HD한국조선해양은 최근 중동 소재 선사와 석유화학제품 운반선인 PC선 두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. 총 수주 금액은 천사백팔십사억 원입니다. 이번에 수주한 PC선은 HD 현대미포에서 건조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선주사에 인도할 예정입니다. 부영그룹이 분야별 총괄 책임자를 초빙하고 경력직과 신입사원을 채용합니다. 분야별 총괄 책임자 초빙의 경우 건설, 영업, 재무, 관리, 레저 부문에서 이루어지며 경력 및 신입직원 모집 부문은 기술 부문을 비롯해 홍보, 기획, 법규, 재무, 해외사업, 전산 등 관리 부문과 레저 부문 등입니다. 서류 전형 일정은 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로 부영그룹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. bhc그룹이 친환경 패키지 그린실드를 도입해 ESG경영 강화에 나섰습니다. bhc치킨은 십 일 한국제지와 협업해 치킨 박스, 사이드 메뉴 포장 박스와 트레이를 모두 삼 개월 안에 구십사 점 구 퍼센트 생분해되고 재활용이 가능한 친환경 종이 포장재로 교체한다고 밝혔습니다. 삼성전자가 롯데백화점 아울렛에서 갤럭시 에이아이를 활용한 통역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. 롯데백화점 아울렛과 협업해 갤럭시 에스이십사 시리즈를 활용한 통역 서비스를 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여섯 개 매장에서 운영합니다. 통역 서비스는 외국인들이 자주 방문하는 롯데백화점 본점과 잠실점, 부산 본점과 롯데아울렛 서울역점, 동부산점, 의왕점입니다. 이상 뉴스인사이드 뉴스톡톡이었습니다.